본명 정주일. 1940년 강원도 고성군에서 선비였던 아버지 정용수 씨의 6대 독자로 태어났다. 사진 속 그의 코는 번듯하게 잘났다. 고등학교 시절 친구와의 주먹다툼으로 코가 주저앉아버린 거다. 주먹대장 시절을 마감하고 군예대에 입대, 처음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는다. 군대에서 이주일은 본격적인 코미디를 수업했고 현재의 아내를 만나 결혼까지 했다. 제대 후 쇼단 사회자로 전전하며 비참하리만치 가난한 생활을 한다. 우연히 못생긴 외모가 계기가 돼서 TV에 출연, 일약 스타덤에 오른다.
이제는 범세계적으로 우리 젊은이들은 나아가야 됩니다. 뭐 이런 얘기하고 싶으시지 않으십니까? 예. 네.
숱한 유행어를 만들며 10여 년 동안 승승장구한 그에게 청천날벼락 같은 일이 생긴다. 아들의 죽음. 그러나 그는 이틀 후 있었던 방송을 펑크내지 않았다. 단지 노래 가사만 잠깐 바꿨을 뿐.